안녕하세요. 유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다루는 여러분들의 유도 선생님 조준현, 조준호, 태릉이의 한판티비입니다. 자, 유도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태릉이도 오늘 노란띠로 승급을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실력 향상을 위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최민호 선수의 시그니처 기술인 어, 뭐 정식 명칭이 없어서 뭐 말아업어치기, 저기 외국에서는 뭐 리, reverse seoi-nage라고 부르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릉이 나가 있어. 태릉이 나가 있어. Reverse seoi-nage, 어, 말아업어치기. 어, 반대쪽 상대랑 할 때 내가 반대쪽 기술이 없으면 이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되는 기술 중에 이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어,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선 첫째로 상대, 상대의 이 등 쪽으로 내가 돌아서 타고 들어가는, 돌아서 타고 들어가는 방법이 하나, 그리고 내가 상대 앞쪽으로 와서 상대가 내 등 뒤로, 상대를 내 등 뒤로 오게 만드는 방법, 방법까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 첫, 첫 번째로 상대의 등을 타고 들어가는 방법. 어, 최민호 선수 영상이라든지 요, 요즘 이제 많이들 하는데, 많이들 하는데 제가 직접 이 최민호 코치님한테 배운 대로, 제가 제 이론이 아니고 최민호 코치님 이론 그대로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어, 이건 아직 이제 강습이 없어가지고 가장 최신 업그레이드 이 티칭인데, 자, 자 상대가 이렇게 잡고 방어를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여기서, 여기서 이제 회전만, 회전만 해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처음에, 처음부터 이제 상대 등 뒤로 바로 회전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여기서 점프를 하면서, 점프를 하면서 이 회전이 들어가줘야 공중에서 내 체중이 확실하게 실, 이 회전에 실리면서 보다 강력하게 상대를 이 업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앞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 이 구부린 스프링 효과로 점프를 해서 상대 뒤쪽으로 이 돌아 들어가면 되는데, 이걸 가, 이 굉장히 쉽게 이제 표현하자면 최민호 코치님, 코치님이 그대로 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가르쳐 드릴게요. 자, 뒷발을, 뒷발을 살짝 들어가지고 여기서 바운스, 앞발로 바운스를 준 다음에 여기서 달달달달 회전. 아, 선생님, 이 댕댕이 오줌 싸는 자세가 되어야 하나요? 자, 그래서 처음에 저희 댕댕이, 저희 댕댕이 태링이가 출연한 게 댕, 댕댕이, 댕댕이 씻싸무 고추 탈탈 업어치기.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댕, 댕댕이, 댕댕이 쉬 싸는 자세로 달달달달 있다가 여기서 점프만. 자, 점프를 해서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자, 들어갔을 때 발 모양이 이렇게 이 트랜지션 되면서 이렇게 찍혀줘야지 효과적으로 이제 상대를 던질 수 있다. 효과적으로 상대를 던질 수 있게끔 빠르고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다. 이게 받아주는 사람 겨드랑이가 찢어질 것 같아. 아, 잠시 있어보세요. 자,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게 여기서 자, 잡고 댕댕이 오줌 싸고 돌아서 반대쪽 팔꿈치, 이 팔꿈치를 딱 붙여주셔야 돼요.
머리도 들고.
팔, 머리는, 머리는 들어주시고 팔꿈치 close. 이 팔꿈치가 떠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혼자 빠져나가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그러니까 들어갈 때부터 여기 겨드랑이를 받아주면 좋겠죠? 들어가는 동작에서 자연스럽게 닫혀서 여기서 몸이 들어간 다음에 이게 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받아주시고 숙여야 상대가 그대로 내 몸에 밀착해서 따라오겠죠? 이 겨드랑이 받아주시는 거 신경 쓰세요. 왜? 왜 점프 동작이 가미되어야 되느냐? 내가 그냥 회전만 하면 내 회전, 회전하는 방향이 상대의 등 뒤쪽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대치기가, 대치기를 당할 수도 있고, 아무래도 상대를, 상대를 이쪽으로 밀기 때문에 실패 확률이 높아지는데, 여기서 점프 동작이 가미되어야지만 더 확실한 회전으로 상대의 등 뒤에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음, 어, 그냥, 그냥 회전한다, 음, 그냥 회전하지 마시고 이 점프 동작 꼭 앞발로 점프 동작을 살짝 가미해 주셔서 어, 말아업어치기, 뭐 리버스 세워나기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유형 보여드렸고, 자, 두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은 사, 상대 앞으로 앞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앞으로 들어가는 이 두 번째 유형을 더 많이 하시는데, 이 두 번째 유형을, 유형을 효과적으로 하시기 위해서는 내가 들어가는 만큼 상대를 움직이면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상대를, 상대를 올려놓고 돌려놓고 들어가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손, 양손을 같은 깃을 잡기 때문에 오른손 왼손이 이제 어디로 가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최민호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양손을 같이 잡아요. 한 주먹에 이렇게. 이걸 기본으로 그 다음에 이제 순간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오른쪽 기준으로 어, 왼손이 위로, 왼손이 밑으로 가가지고 가서도 어, 뭐 때에 따라서 없는 상황이 나오는데, 이거보다는 같이 손을 이제 주먹이 포개지거나 혹은 왼손이 위로 가야 훨씬 더 파워가 있다는 점 그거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유형에서는 지금까지 저희가 저번 시간 했던 저번, 저번에 했던 양팔 업어치기라든지 방금 첫 번째 유형에서는 들어가서 팔꿈치, 팔꿈치 각도를 내, 겨, 아, 내 겨드랑이 각도를 닫았어야 되는데, 어, 업어치기에서 어, 좀 이례적으로, 이례적으로 이 두 번째 유형은 이 겨드랑이 각도를 열어줘야 돼요. 왜냐? 상대를 돌려, 돌리고 나는 앞으로 들어가면서 상대, 숙이고, 숙이고. 상, 상대를 뒤로, 내 뒤로 흐르게 해줄 거기 때문에 잡아서 기존의 업어치기처럼 잡아서 그대로 저 방향으로 던지는 게 아니고 상대를 내 등 뒤로 흐르게 해줄 거기 때문에 내 겨드랑이 각도를 열어줘서 상대가 보다, 보다 더 잘 빠져나갈 수 있게, 잘 흐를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 돌면서 이 팔, 팔꿈치를 위쪽으로 들어준다라고 생각하면 좀 쉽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두 번째 유형에서 중요한 거는 내가 앞으로 들어가는 만큼 상대를 반대로 돌리면 보다 효과적으로 강력하게 할 수 있다. 자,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상대방이 뒤로 흘러서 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아업어치기 상황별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크게 가장 쉽, 쉽게 이 찬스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내가 상대, 상대 뒤로 돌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상대를, 상대를 이런 자, 여기서 팔을 밀고 있는 자세보다 상대를 이런 자세로 만들면 보다 쉽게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상대 이렇게 어떻게 만드냐? 일부러, 일부러 살짝 이 상대 소매깃을 잡으면 상대가 자, 이렇게 끊게 되죠. 요때 들어가기 가장 쉽기 때문에 다시 자, 자 소매 싸움 하다가 잡고 그때 자, 상대가 이렇게 숙여 있는 자세보다 뒤로 돌아 들어가는 파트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서 있을 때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방금 이렇게 상대를 서게 만드는 방법, 혹은 이렇게 소매 싸움 하면서 상대가 반대쪽 상대가 소매 손을 뺄 때 그때 상체가 쓰니까 그때 업을 하는 자세한 부가 설명 조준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내가 이제 지고 있을 때, 지고 있을 때 상대를 압박하러 가면서 이제 잡으러 갔을 때 상대가 이렇게 상대가 점수를 지키기 위해서 이제 도, 물러날 때, 물러날 때 상대가 상대가 물러날 때 왜? 내가 저 방향으로 들어갈, 상대의 등 뒤쪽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상대가 물러갈 때, 날 때 좀 더 쉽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내가 잡으러 갔는데 상대가 물러날 때 상, 상대가 물러나는 힘까지 더해서 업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좀, 어, 두 가지 상황에서 하면 될 것 같고, 두, 두 번째 유형은 업어치기는 손기술이지만 어, 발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더 편할 것 같고, 내가 발로 움직이면서 상대를, 상대를 돌리기 때문에, 상대를 돌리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기술이 내가 이 업어치기를 준비하고 하는 데 있어서 방어까지 같이 된다. 상대가 할 수 있는 공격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내가 상대가 할 수 있는 공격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내가 공격을 준비하면서 그 시간, 그 시간에 방어까지 같이 된다. 굉장히 효율적인 기술이다. 네, 생각이 들면서, 자, 내가 그러면 이, 자, 한 자세에서 두 가지 유형의 기술이 되기 때문에 이 기술을 어떻게 쓰면 좋으냐? 우선 상대 가슴깃을 잡고 소매 싸움을 하면서 소매 싸움을 하면서 이 사, 상대가 소매를 이렇게 끊어주면서 상대가 이렇게 펴진다면 뒤쪽으로 들어가고, 상대가 계속 소매 싸움을 하면서 자, 견고하게 버티고 있을 시에는 내가 발로 상대를 돌려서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주의점.
리버스 업어치기 들어가실 때, 자, 손까지 그립까지 잡았죠? 근데 들어가면서 팔로 이제 민다고요. 이 상대를 밀어버리기 때문에 이거 하시면서 어 제가 이제 심판을 보니까 이 업어치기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던데, 근데 결국 안 업혀요. 왜? 내가 팔의 작용이 과하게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에서 상대를 밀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이걸 당기면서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이 말할, 지금 말한 상황이 왜 나오냐면, 상대를 조금만 움직이게 상대를 조금만 돌리면 보다 쉽게 들어갈 수 있는데, 상대를 가만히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가려고 해서 어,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유도를
제가, 제가 봐서 이제 실패하시는 분들은 다 상대를 이렇게 세워놓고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코치 말대로 내 뒤쪽으로 돌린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자연스럽게 내 등을 타고 이렇게 앞으로 다시 떨어지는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네. 자, 유도를 잘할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내가 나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상대를 움직이게 만들어라. 상대의 발을 매트에 붙여놓지 마라. 아, 유도 그런 고리타분한 소리 그만하세요. 구독 떨어져 나가는 소리 들리니까. 유도는 중심 운동이기 때문에 상대, 상대가 중심을 잡으려면 두 발바닥이 땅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움직여줘라. 그래야지 상대에게 상대를 보다 쉽게 던질 수가 있다라는 꿀팁까지 드리면서 이번 말아업어치기 편 종료하기 전에 재미없은 긴 설명 대신 제가 간단하게 이제 설명해드리면, 상대가 결국 움직일 때 이 유도는 중심 운동이기 때문에 이 스텝이 밟을 때 가만히 있는 상대는 중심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매치가 가장 어렵거든요. 상대가 움직일 때 이때 중심 이동되기 때문에 상대를 먼저 한 발이든 움직이게 만들고 그때 기술을 걸어라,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뒤로 타고, 뒤로 타고 들어가는 버전. 자, 상대 등 뒤로 들어가는 버전. 아니, 살살 던지, 살살 던지려고 하니까 이 겨, 이거 이렇게 잡아라. 이거 잡아라. 말아업어치기 연습할 때 또 다른 팁을 드릴게요. 자, 맨몸으로 연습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금 시뻘게 나오나요? 자, 이렇게, 이렇게 시뻘개질 정도로 이 상대의 피부에 이 손상이 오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하냐. 일단 이너를 꼭 입어주시고요. 이너를 입어도 굉장히 고통과 충격이 오기 때문에, 자, 여기 이렇게 protector 맞죠? Protector를, protector 작용을 반대손으로 해주세요. 음, 자, 그리고 잡으세요. 나머지 똑같이 잡으세요. 자, 그리고 아!
아, 선생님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니 제가 할게요.
아니, 아니 괜찮은지.
제가 할게요. 제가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괜찮은지 말해주세요.
예? 이렇게.
아, 이렇게 하니까 훨씬 한결 낫네요.
한결 낫죠?
예. 아, 자, 이렇게 겨털 다 뽑히는 이런 고통 정말. 이래서 이 업어치기를 최민호 선수만큼 하는 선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왜? 훈련 방법이 마땅치 않으니까. 나 같은 박비가 없으니까.
아, 하지마, 하지마, 씨발.
이렇게 하죠. 뭐, 뒤로 하지 마.
해, 뭘
이렇게 아픈데. 던져. 던져. 자, 자기는 받아보지도 않고 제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도 모르면서 저보고 계속 뭐 이 고통에 대한 설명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 고통 제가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돌아가 들어가는 거?
음, 너무 세게 던지면 안 돼.
예. 저 상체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딱 축이 살아야 돼요. 고개를 정면 보든지 하늘 보면 축이 살겠죠? 그러면서 자, 댕댕이 오줌 탈탈탈탈 털다가 뒤로 과감하게 뒤로 돌면서 땅! 어, 어, 어. 마지막에 인사. 뭐 아프죠?
팔
팔이 저려요? 팔까지 저리답니다, 여러분. 자, 오줌 탈탈탈 털다가 이대로 앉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상대가 이제 방어를 한다면 자, 겨드랑이 내려서 최대한 끌어붙여요. 그리고 왼발, 왼발로 감아주세요. 자, 왼발로 감아서 아. 자, 이때 중요한 건 상대와 더 밀착하기 위해서 겨드랑이는 닫아주시고 머리는 들어주셔야 된다는 점. 들어, 들어가서 머리를 드셔야 상대와 밀착이 된 상황에서 내가 다리를 감아야 상대가 저한테 딸려와서 넘어가게 됩니다.
맞아, 본능적으로 당기겠지.
본능이다.
그래, 본능적으로 당기겠지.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난 너의 사랑. 연습하시다가 안 되시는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바로바로 피드백 드릴 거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쓰리터치 따봉 부탁드리고 어, 난 하나쯤은 괜찮겠지라는 생각 마시고 쓰리터치 꼭 부탁드립니다. 한 판! 두 판! 두 판이 완판이 되는 그날까지 한판티비는 계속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